안녕하세요. 어, Why Maker 여러분, Kids 아, Qt와 함께하는 영어 아, 암송 시간 아, 계속됩니다. 자, 오늘은 주제가 무엇일까요? Too good to be true. 어, 너무 어, 좋다고 해서 다 참된 것은 아니다 라는 제목 한번 해볼까요? Too to 너무 뭐뭐해서 too 뭐뭐 하지 못하다. Outside 바깥쪽, 외향 쪽, 외, 외면, inside 안쪽, 내면, 그렇죠? Care, 어, care, 어, 신경 쓰다, 어, 좋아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볼까요? Oh, I can be good. 넌, 저는 착한 모습 될 수 있습니다. 착하게 굴 수 있습니다. 그렇죠? I can look good. 그리고 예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착하게도 보일 수 있습니다. I can sound good. 그리고 예쁜 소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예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I can do good things. 선한 일, 좋은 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모두 다 할 수 있죠? And that's good. 아주 잘하고 있네요. 만약에 그렇게 여러분이 예쁜 말, 좋은 행동 한다면 여러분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That's good. But God doesn't care how good I act on the outside. 근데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사람들 보는 앞에서 어, 외면적으로 내가 행동하는 거 얼마나 잘하는 거에 대해서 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그거를 많이 어, 그 기대하는 것보다는 God doesn't care. 거기에 특별하게 거기에 막 어, 관심을 두시지 않는다는 뜻이죠. How good I act on the outside. 다른 사람 보는 외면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별로 하나님이 신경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He wants to me, wants me to know Jesus on the inside. 마음속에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자, 외면적으로 좋고 선한 일을 하지만 마음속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알지 못했다면 그처럼 슬픈 일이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He wants me to know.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를 합니다. On the inside, 마음속으로. 여러분, 그거를 하나님이 제일 원하신다는 거 아십니까? 왜 그럴까요? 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참된 we can sound good, can look good, we can do good things. 선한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십일 절 암송 시작합니다. 다섯 번 함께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굉장히 깁니다. 그런데 반복되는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자, 다섯 번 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다시 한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다시 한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갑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처음에는 예수만 나왔는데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가 나왔네요. 자, 다시 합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보라색으로 쳐보, 해볼까요? 너희가 똑같이 너희가 나왔으니까. 오케이. 음, 다시 한번 해봅니다. 다음 거. 다음 것. 합니다. 자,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그리스도를 살리신 이가 그리스도를 살리신 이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의 그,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말씀이죠? 마지막 한 번 더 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여러분 열심히 하셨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금 한 절씩 조금 더 많이 좀 같이 합쳐서 암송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